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입니다. 오늘도 10분 정도 몸풀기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출석출석 해주시고 출석출석 바로 다시고 단전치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우. 시계 방향으로 단전 쓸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출석 출석출석. 바로 다시고 두 발 어깨 넓이 하시고 의자에 앉으시고 앉았다 생각하시고 깍지 끼시고 엉덩이와 팔꿈치 좌우로 돌리기 근력 운동과 허리 운동 같이 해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옆으로 한번 해봅니다. 근력 운동과 허리 운동 아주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다리 펴시고 출석출석 출석출석 하시고 출석출석 하시고 바로 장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손 가슴 높이 다 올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깍지 끼고 팔 쭉 뻗으시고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깍지 껴서 이마 위치다 놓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손 쭉 뻗으시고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깍지 껴서 쭉 뻗어 올리시고 깍지 풀러서 진동합니다. 강한 진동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오금 피고 손끝으로 하늘 찌르고 뒤로 살짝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쭉 뻗어올리고 손 던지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추석추석 추석추석. 다음에는 온몸을 두드려서 뭉친 혈을 풀어주는 운동을 하겠습니다. 오른쪽 손등부터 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올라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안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팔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겨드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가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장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허리 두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내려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쪽은 다 때렸습니다. 밑에서 앞으로 올라오면서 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선, 바지 옆선 내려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선 올라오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 고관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두드렸습니다. 일어나시고 추석 추석 해주시고 개운합니다. 온몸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두드려주면 이 안에서 뭉친 혈이 다 풀어지면서 아주 혈액순환이 그냥 잘 됩니다. 그러니 건강에 얼마나 좋겠습니까? 가만히 있지 마시고 몸을 자꾸 골고루 두드려 주시면 아주 건강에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다시고 깍지 끼시고 오른쪽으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꼭 끌어안은 채로 아주 강하게 흔들면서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아라. 끌어안고 아이고 좋아라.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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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힐링 가지고 구호해야지요. 구호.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이 세 군데만 튼튼하게 건강하게 사시면은 아주 노후의 삶의 질이 아주 좋아지는 겁니다. 구호합니다. 시작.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요, 요, 요. 그대로 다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운동을 하면은 몸에서 반응을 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웃음. 웃음 가장 좋은 웃음 수련입니다. 뇌 운동이 되고 치매가 예방이 되고 모든 뇌질환이 예방이 되는 웃음 수련 뇌 운동입니다. 웃는 거를 가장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한번 용기 내서 해보세요. 혼자 집에서 웃는 게 뭐가 안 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웃음 수련합니다. 하나, 둘, 셋, 웃음 발사!
아유, 이렇게 개운합니다. 이렇게 개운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책을 봤더니 그냥 몸이 찌뿌둥하고 아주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10분 정도 운동하는데 이렇게 몸이 개운하고 가벼울 수가 없습니다. 운동하면서 즐거운 인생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